쌍꺼풀 모양이나 형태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당연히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눈성형 중점진료 성형외과 전문의 박재희 원장입니다. 쌍꺼풀 라인, 흔히들 뭐 인라인, 인아웃 라인, 뭐 아웃라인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쌍꺼풀 모양이나 형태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당연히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. 보통 이제 환자분들이 재수술하는 목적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수술하고 나서 눈이 부자연스럽다든지 어색해서 수술한 티가 많이 나서 그걸 좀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재수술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, 그러면 이제 쌍꺼풀 라인에 따라서 재수술 방법은 어떻게 바뀌냐? 수술한 티가 많이 나는 눈은 흔히들 얘기하는 아웃라인들, 뭐 전체적으로 쌍꺼풀이 크지만 특히 이게 눈 앞머리 쪽이 많이 높은 환자분들이 있어요. 그런 경우 눈 앞머리 쪽을 많이 낮춰갖고 아웃라인을 인라인이나 뭐 인아웃 라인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사실 그게 제일 어렵습니다. 이제 중간이나 바깥쪽을 낮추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피부 여유분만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낮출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, 눈 앞머리 쪽은 아웃라인을 특히 인라인으로 속쌍 느낌으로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고 어떤 경우는 불가능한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눈 앞머리 쪽은 중간이나 바깥쪽은 좀 수술하고 좀 시간이 지나서 피부 여유분이 생기는 경우도 많고 잘 늘어나는데, 눈 앞머리 쪽은 여유분이 잘 안 생겨요. 이 앞쪽은 좀 피부가 많이 잘 늘어나지 않는 편인 경우도 많고, 또 이제 아웃라인을 만들 때 굉장히 이제 안 풀리게 하려고 유착을 굉장히 세고 강하게 만드는 경우, 그런 경우는 그 기존에 있던 유착을 풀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강하면 잘 풀리지도 않고, 설사 풀었다고 하더라도 그 흉이 그대로 앞머리 쪽에 남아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낮추더라도 그 유착된 부위가 남아있었고 눈을 떴을 때 그 눈 앞머리 쪽 흉이 보이는 경우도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그 눈 앞머리 쪽 높은 거를 낮추는 수술이 성형외과 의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힘들고 어렵고 어떤 경우는 좀 불가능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라인에 따라서 이제 재수술의 방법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보통 이런 환자분들 보시면은 다른 병원에서 수술했던 환자인데 전체적으로 눈이 좀 쌍꺼풀 남자치고 좀 크고 두껍게 돼 있고 눈도 좀 졸려 보이죠. 그나마 이 환자분이 다행이었던 거는 앞쪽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 이렇게 중간이나 바깥쪽은 어느 정도 쌍꺼풀이 높고 두꺼운데 앞쪽은 높지 않게 디자인이 수술이 돼 있어갖고, 이런 경우는 비교적 수술을 할 때 쌍꺼풀을 좀 낮추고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중간이나 바깥쪽은 지금 피부 여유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좀 쌍꺼풀을 낮추면서 이제 눈매교정 통해서 눈이 좀 졸려 보이는 걸 또렷하게 만들어주면은 전체적으로 쌍꺼풀도 많이 좀 작아, 작아졌고 눈이 좀 졸려 보였던 느낌도 자연스럽게 잘 해결이 됐죠. 그래서 뭐 인아웃 라인 느낌을 뭐 인라인, 속쌍꺼풀 그런 느낌으로 이제 잘 낮춰줄 수 있었던 케이스였는데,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환자분도 보시면은 이분은 이제 중년 환자분인데 음, 보시면 아시겠지만 쌍꺼풀이 좀 높죠. 특히 오른쪽도 그렇지만 왼쪽이 더 크고 두껍고 전체적으로 눈뜨림이 좀 약하고 졸려 보이는. 그래서 이분은 그래도 이제 완전 아웃라인까지는 아니죠. 인아웃 라인이고, 또 여자 환자들은 뭐 약간 앞쪽 라인이 살짝 높아도 괜찮아요. 완전히 뭐 속쌍꺼풀처럼 만들 필요는 없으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쌍꺼풀을 조금만 살짝 낮춰주고 눈매교정 통해서 좀 졸려 보이는 느낌만 좀 또렷하게 하고 좀 짝눈 좀 개선해주면은 눈이 좀 피곤해 보이고 답답했던 느낌이 훨씬 더 시원하고 자연스럽게 잘 나올 수가 있었죠. 근데 이제 문제는 두꺼운 라인인데 이런 환자도 한번 좀 보실까요? 아, 이분은 보면은 쌍꺼풀이 좀 짝눈이죠. 이 왼쪽은 그나마 이제 인아웃 라인처럼 앞쪽이 많이 높진 않고 오른쪽이 좀 쌍꺼풀이 아웃라인으로 많이 좀 두껍게 돼 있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눈이 좀 졸려 보이는 그런 케이스인데, 다행히 그나마 이 환자는 피부 여유분이 있고 좀 앞라인 유착이 강하지가 않아서 이런 경우는 좀 유착을 풀어주면서 쌍꺼풀을 속쌍 느낌으로 만들어줬습니다. 그래서 눈이 좀 두꺼웠던 라인이 좀 덜 두꺼워 보이고 속쌍 느낌으로 되면서 졸렸던 느낌이 또렷하게 돼 있죠. 근데 이제 문제는 모든 환자들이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이 환자는 그나마 피부 여유분이 좀 있고 유착이 깊지가 않아서 어느 정도 충분히 가능했지만, 유착이 강하다든지 피부 여유분이 많은 환자들은 이렇게 못 낮추고 이제 낮추더라도 뭐 조금만 낮출 수 있는 경우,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가 얼마큼 낮추고 좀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지는 의사하고 상담을 해서 본인의 해부학적 구조, 피부 여유분의 상태, 그런 거를 좀 <clears throat> 정확하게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